실무에서 그리고 어, 현실적으로 볼 때 전세권의 사용 빈도가 좀 낮습니다. 왜 그러냐면 전세권, 민법상 보장된 전세권, 이러한 전세권을 다른 특별법에서 많은 강력하게 어, 보호해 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주택임대차 보호법입니다. 그 다음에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에서 해당 주택과 주택이 아닌 상가에 대해서 강력한 보호를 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민법상 보장된 전세권이 설정되는 경우는 어떻게 보면 이 두 법에 의해서 적용이 배제된 부분에 있어서만 전세권이 통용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의뢰인한테 임대차 계약을 맺었는데, 혹은 전세라고 하지 않습니다. 일반인들은 내가 사무실을 임대차 계약을 맺었는데, 혹은 주택에 대해서 임대차 계약을 맺었는데 어떤 등기를 하러 왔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일반인이 생각하는 전세권 등기와 임대차 등기 혹은 이런 특별법에 대한 적용 대상 여부를 여러분들이 판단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중에 여러분들이 전세권 설정 등기를 선택했을 때 해당 전세권에 관한 내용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먼저 전세권 설정 등기에 들어가기 전에 어떤 경우에 전세권 설정 등기가 사용될 수 있는지 그것부터 해당 주택임대차 보호법과, 보호법과 상가 건물임대차 보호법을 통해서 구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전세권 같은 경우는 해당 부동산 물건에 대한 제한이 없습니다. 아무 때나 다 적용됩니다. 민법이기 때문에. 그런데 주택임대차 보호법은 주거용 건물에만 해당 보호법이 적용됩니다. 그래서 주택임대차 보호법입니다. 자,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입니다. 주택이 아닌 상가, 상가에 대해서 임대차를 어, 보호해주는 법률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사업자 등록의 대상이 되는 상가 건물 중, 이게 중요합니다. 환산보증금 이하인 경우에만 이 특별법이 보호됩니다. 자, 그런데 주택 같은 경우는 아무런 제한이 없죠. 주거용 건물이기만 하면 돼요. 주거용 건물. 그런데 상가인 경우에는 상가이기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고 상가이되 일정 금액 이하인 경우에만 이러한 특별법이 적용됩니다. 자, 그러면 상가임대차 보호법의 적용 대상이 되지 않는 일정 금액 이상의 경우에, 일정 금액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당연히 이렇게 전세권의 설정 대상이 된다는 겁니다. 그죠? 주택은요? 주택은 전세권을 설정할 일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 주택임대차 보호법이라는 강력한 법이 해당 주택을 보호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체적으로 해당 권리들이 어떻게 다른지 보겠습니다. 자, 권리의 구분에서 전세권은 물권입니다. 물권. 예. 물권은 물건에 대한 권리입니다. 물건을 독점적, 배타적으로 지배할 수 있는 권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에 반해 상가임대차 보호법이나 어, 주택임대차 보호법은 둘 다 채권입니다. 채권은 계약한 상대방에게만 구속력이 발생하고 효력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물권과 많이 다릅니다. 물권은 내가 물건에 대한 가지, 가지는 권리로서 만인한테 주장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예, 그래서 모두에게 주장할 수 있는 권리고, 이러한 채권은 내가 계약한 당사자에게만 주장할 수 있는 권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효력에 있어서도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자, 등기 여부입니다. 자, 전세권은 여러분이 지금 배우시는 전세권 설정 등기의 전세권은 원칙적으로 등기가 됩니다. 등기가 되면 만인에게 공시되기 때문에 나의 권리를 만인한테 모두에게 주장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런데 채권은 등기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상가든 주택이든 해당 보호법에서 적용되고 있는 것은 등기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이렇게 계약한 당사자만 구속할 수 있습니다. 자, 대항력이 있습니다. 어, 등기가 주는 가장 큰 효력이 대항력입니다. 등기가 되면 등기부에 공시가 되죠. 따라서 모두에게 주장할 수 있는 대항력을 갖추게 됩니다. 해당 전세권을 타인한테 제삼자에게 주장할 수 있는 권리, 그게 대항력입니다. 자, 그런데 주택임대차 보호법과 상가임대차 보호법에서 적용되고 있는 것은 채권이라고 했죠. 그래서 각 계약한 당사자에게만 주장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주택 인도와 주민등록을 마치고 상가는 인도와 사업자 등록을 마친 경우에는 대항력을 줘버립니다. 대항력을 줘버립니다. 등기를 한 것과 같은 효력을 줘버립니다. 강력하죠. 채권임에도 불구하고 타인에게 나의 임대차와 상가 임대차를 주장할 수 있게 해줍니다. 예, 마치 등기를 한 것과 유사한 형태가 발생해버립니다. 예, 이게 바로 강력한 특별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채권의 물권화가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물권 같은 효력을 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다음으로 대항력의 발생일은 등기는, 전세권은 등기일 바로 발생합니다. 등기하면 바로 발생합니다. 그런데 양 보호법은, 그 등기한 주택임대차 보호법은 이 인도와 주민등록을 마친 다음 날입니다. 다음 날. 따라서 전세권을 설정한 일자와 내가 오늘 전입신고하고 주택인도를 받은 날짜가 오늘이에요. 같은 날이면 주택임대차 보호법은 내일부터 효력이 발생합니다. 내일부터. 그런데 등기는 오늘부터, 등기일부터 바로 효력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효력 발생일에 하루 차이가 존재합니다. 다음으로 상가임대차 보호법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 다음날 효력이 발생하기 때문에 효력 발생일의 차이가 있음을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경매 신청이 있습니다. 전세권은 물권입니다. 물권이기 때문에 바로 경매 신청이 가능합니다. 경매 신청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세권자는 자기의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하면 현재 살고 있는 집을 바로 경매에 붙일 수 있습니다. 편리하죠. 기본적으로 경매 신청권이 옵션으로 가지고 있는 겁니다. 민법에서 보장되고 있습니다. 주택임대차 보호법과 상가임대차 보호법은 소송을 해야 됩니다. 별도의 경매 신청권이 없습니다. 그래서 소송을 통해서 어, 판결문을 획득해서 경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번거로운 점이 있습니다. 이것은 채권이기 때문에 나타나는 어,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셨듯이 여러분들이 지금 전세권을 설정하고 전세권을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은 주택과 상가 중에, 상가를 놓고 볼 때는 상가, 상가 중에서도 여기 환산보증금 이하, 아, 이상인 초과하는 경우에만 전세권 설정이 가능하다. 그럼 이 환산보증금이 뭐냐? 이걸 판단할 수 있어야 되겠죠, 여러분이.